2데카 3데카. 그니까 그거 처먹고 뒤진 새끼들이 제일 진짜 개빡침. 아니 즉사기에 죽었다 해도 무기 공격력이든 볼로네제든 먹었으면은 즉사기 패턴을 한 번 덜 보거든요. 다들 빨았을 경우. 그 전에 도망치니까 웬만하면. 근데 굳이 그걸 빨아서 즉사기를 더 보고 뒤진다? 그럼 개새끼지. 그러니까 내가 욕하는 거지. 그거 가지고 남들 힐 포션 빨게 하고 막 꿈결바람 케이크로 존나 약 올리는 것 같아 그거 진짜. 입니다. 그건 저 또 이러고. <laughs> 그러니까 얼마나 모든 인파가 그랬으면은, 예, 저도 그렇고 부부도 그렇고, 저 진짜 깜짝 놀라는 게 씨발 다른 서버, 그러니까 매칭을 돌렸어요 타이탈. 근데 그 낯익은 그 케이크 모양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근데 인파야. 아 그래요? 그 사람도 그래요? 근데 이해할 수가, 그러니까 게임 이해도가 있는 사람들은 그 차이를 알잖아요. 별구름님도 마찬가지로 말했지만 무기 공격력 50 차이랑 30 차이랑 엄청 차이 난다는 거. 30이면 30 이상 차이 나는 거고, 아이템 레벨이 그 상태인데 차라리, 아니 자체가 진짜 무기 레벨이 지금 550인데도 사실상 무기 공격력이 470밖에 안 되니까 1당 1이 안 되는데 30이면 30 넘는 거지. 그러니까 무기를 600레벨짜리 끼냐 500레벨짜리 끼냐 이 수준으로 차이가 나는 건데 50짜리는 특히나 그런 거 이해를 안 하고 그냥 게임을 그냥 막 하는 거지. 난 솔직히 방금 이해했어요. 아, 50차 무기 공격 50이면은 진짜 공격력이 무기가 진짜 50렙 차이구나. 그러면 님이 얘기했던 그런 530 무기니까 유물 첫 노연마가 50렙 차이라고 치면은 호켈 무기랑 똑같잖아. 50분 동안 똑같이. 호켈 무기로 패는 거랑 유물 무기로 패는 거랑 어떻게 딜이 같아? 나는 사실상 유물 무기를 낀다 그러면 그 사람은 호켈 무기 낀 거랑 똑같잖아요. 호켈 무기래 그거. 뇌속 무기 낀 거랑 똑같잖아요. 사실상 똑같아. 똑같은 요리 빨면 그렇게 돼. 그러니까 똑같이 요리를 다르게 빨면 그렇게 돼. 같은 유물 무기여도 걔는 뇌속 낀 거랑 똑같고 나는 유물 무기 낀 거랑 똑같은 거야. 그 차이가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지진을 한 패턴 덜 보고 빨리 보낼 수 있는데 그걸 왜 안 빠는 거지? 내 말은 왜 안 빠냐는 거지.